안녕하세요. 운전교실의 여강사입니다. 요즘에 해가 뜨겁기도 하고 눈부심 때문에 주간에는 선글라스를 끼고 운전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하지만 저희가 주의할 점이 있어요. 선글라스를 끼게 되면 시야가 어두워지기 때문에 우리가 터널에 들어갈 때 조금 더 서행을 하면서 주의를 기울여 줘야 돼요. 자, 주차장, 지하 주차장이나 그런 것도 마찬가지로 선글라스를 끼고 있다면 우리는 조금, 조금만 더 신경을 쓰시고 안전을 더 확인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지금부터 이제 출발을 해볼게요. 자, 우회전을 하기 위해서는 우측 깜빡이 미리 켜놓고 꺼지면 다시 켜주시면 돼요. 자, 좌측에 직접 옆에 창문을 보고 숄더 체크 확실히 해주시면서 우측에서 차가 오는 곳이면 같이 번갈아 가면서 보시면 돼요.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우회전을 해서 차로 가운데 내 차가 일자로 오기 전부터 천천히 풀어주시는 거예요. 일자가 와서 풀라 그러면 조금 느린 감이 있어서 핸들을 빠르게 풀게 돼요. 그래서 우리는 핸들을 천천히 풀어주시면 돼요. 여기는 일방통행이라서 저는 좌측만 봐도 됐지만 혹시 모를 역주행으로 올 수 있는 차량도 있고 오토바이도 있고 자전거도 있기 때문에 양쪽을 번갈아 가면서 봐준다 생각하시면 돼요. 자, 왼쪽 깜빡이 켜고 좌측, 우측 모두 확인하신 다음에 천천히 핸들을 돌려서 내가 왼쪽 차로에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맞춰서 들어간다 생각하시면 돼요. 자, 정면만 보는 게 아니라 약간 대각선으로도 보고 요 모서리 쪽도 보고 좌측도 보고 이런 식으로 번갈아 가면서 본다 생각하시면 돼요. 자, 왼쪽 깜빡이 켜놓고 천천히, 저는 지금 요쪽 모서리 쪽 일 차로로 갈 거기 때문에 정면 응시가 아니라 약간 왼쪽으로 치우쳐서 왼쪽으로 치우쳐서 본다 생각하시면 돼요. 코너링 할 때 핸들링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떻게 해야 핸들이 휙 돌아가지 않는지 핸들링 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려볼 거예요. 자, 그러기에 앞서 저희가 초보 운전자분들은 핸들을 잡은 상태로 이렇게 돌린다 느낌으로만 생각을 하셔서 그래요. 핸들은 돌린다 느낌이 아니라 살짝씩 틀어준다 생각하시면 돼요. 자, 요것도 어렵다 생각하시면 내가 꺾는 쪽의 손에 살짝 힘을 줘서 당긴다 느낌으로 연습해 보시는 것도 좋아요. 자, 이렇게 커브길이 약간 이렇게 커브길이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초보자분들은 핸들링을 어떻게 하시냐? 양손으로 잡고 같이 힘을 주고 돌린다 느낌인 거예요. 그래서 차가 완전히 틀어지는 경우도 있고, 혹은 이렇게 힘을 주고 계속 돌리기만 하다 보면 우리의 바퀴는 꺾여진 상태로 앞으로 계속 가기 때문에 선 쪽을 따라가다가 선을 넘어가는 경우도 있고 선을 밟고 가는 경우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은 양손으로 잡고 양손에 힘을 주고 돌린다 느낌이 아니라 양손은 잡고 있대, 양손은 핸들 위에 이렇게 올려놓고 있대, 대신 내가 꺾는 쪽에 손에 힘을 살짝 줘서 당긴다 느낌인 거예요. 자, 가장을 해서 왼쪽으로 커브를 살짝 돌아야 된다. 이 손에는 얹어만 두세요. 이 손은 얹어만 두고 왼쪽 손에 힘을 살짝 줘서 당긴다 느낌인 거예요. 그리고 바로 풀어줄 수 있게 당긴다 느낌, 풀어줄 수 있게. 이 손은 가만히 고정이죠. 손에 힘을 빼고 얹어만 놔도 된다는 거예요. 자, 오른손은 오른쪽으로 커브를 돈다 가장을 했을 때 오른손에 힘을 살짝 줘서 왼손은 얹어만 두고 당긴다 느낌으로 요렇게 요런 식으로 해주셔야 돼요. 커브 길에 따라서 핸들을 감아놓고 계속 가는 게 아니라 한 번씩 풀었다 감았다 풀었다 감았다 이런 식으로도 조작을 해주셔야 돼요. 자, 코너 돌 때 오른쪽으로 꺾을 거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꺾었다가 살짝 풀어주는 거예요. 힘을 없이 그냥 풀 때는 힘을 빼면 돼요. 살짝 힘을 빼면 핸들은 다시 이렇게 돌아가려는 성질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핸들에, 핸들을 풀 때는 살짝 뺐다가 잡았다가 이런 식으로 코너링을 해주는 게 안전하고 힘도 덜 들어간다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요 앞에 코너 살짝 감아서 내 차 도로 중앙에 맞춰서, 이 맞추는 방법 어렵다 싶으시면 내가 우측으로 핸들을 이렇게 꺾을 때는 우측 모서리에 선을 맞춘다 생각해 보세요.
그 방법도 있고, 좌측으로 꺾을 때는 좌측 요 모서리에 내 차 선을 맞춘다 생각하면서 꺾으시면 돼요. 자, 왼쪽으로 꺾을 때는 좌측 선, 우측으로 꺾을 때는 우측 선에 양쪽 우리 창 모서, 우리 앞유리의 모서리 부분을 옆에 비슷하게 맞춘다 생각하면서 코너링을 하시는 것도 조금은 도움이 돼요. 자, 좌회전할 때 핸들을 잡은 그 상태에서 그대로 돌려주시는 거예요. 그대로 돌려서 내 차로로 쏙 들어오면 그때 핸들을 부드럽게 풀어주세요. 자, 좌회전할 때 많이 하시는 실수가 손의 위치를 바꿔요. 이 바꾸면은 코너를 돌고 나서 풀 때 당황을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우리는 핸들을 잡은 상태에서 돌려주고 더 돌려야 된다 싶으면 한 손을 살짝 떼주고 돌리는 것도 필요하다 생각하시면 돼요. 무조건 양손으로 핸들을 꼭 잡고 있을 필요는 없어요. 우리 초보 운전자분들 좌회전할 때 핸들 위치 바꿔서 이렇게 돌렸다가 내가 풀 때 다시 풀면서 손을 이렇게 가운데로 잡으려 그래요. 요 가운데 잡아야 된다는 인식 때문에 손을 계속 움직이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좌회전할 때는 손을 그대로 얹어두고 감았다가 풀 때는 그대로 풀어주는 게 쉬워요. 자, 시선을 멀리 두면 저 앞에 커브가 살짝 있는 게 보여요. 그러면 긴장하지 마시고 길 따라서 간다 생각하고 왼쪽이니까 왼쪽 모서리와 선을 맞춘다, 기본, 맞춘다 생각하면서 오른손에 힘을 빼고 왼손으로만 조작을 한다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게 왼손으로 돌려 이게 아니라 살짝 당겨준다 느낌으로 당겨준다 느낌으로 해주셔야 핸들이 휙 돌아가는 게 덜해요.